도착! 우리 토토가 좀 쑥스러움이 많아가지고 아직 나오기 좀 그런 것 같으니까 조금 토토? 나와. 아, 안 나오잖아. 우리 친구들 말고 선생님 볼 때는 안 나오고 친구들이 볼 때만 나왔다는 거예요? 안 나오잖아. 에이? 아, 당근 먹고 있었구나. 우리 아니에요. 가짜 비둘기예요. 수리수리 마수리 예! 집어넣고 지팡이는 자, 집어넣고 이제 집어넣고 이제 다른 앞에 보고 기분 좋은 표정. 자, 꽉 잠궈주면 돼요. 자, 그러면 우리 아생이랑 지렁이 선생님 하나 필요하니까 우리 하나씩 나눠 가질게요. 자, 아생이 하나 가지고 있고 선생님 하나 가지고 재밌는 거 만들 건데 어떤 거 만들 거냐면 아주 아주 수리수리 마수리 야 해주면 돼요. 잡아서 수리수리 마수리. 잘했어요, 아생이. 우리 조심히 들어가면 주세요. 잘했어요. 이러니까 너처럼 보여요? 입이 움직였다고요? 안 움직이잖아. 아유, 눈 아파. 너 이름이 뭐야? 로로. 로로? 먹고 싶은 거 하나 얘기해. 돈가스. 땡! 집어넣고 초록색, 파란색, 파란색, 초록색, 파란색, 수리수리 마수리 야. 그러면 우와, 이런 안녕.